이 상자는 영국에서 시작되어 다른 사람에게 안 보내면 불행이 옵니다.
내 얼굴을 봐. 이미 불행한 삶이잖아. 잠깐만. 뭔가 빠졌는데.
Kim Mandiok.
혹시 상자 열어봤어? 만약 아이템이 없으면 나랑 크리스마스 보내야 해. 선택게임, 아이템 훔치고 살아남기 게임의 규칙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Nope.
자, 확인해볼까? 밑장 빼면 죽여버릴랑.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Kim Mandiok.
용서하지 않겠다.
여기에 숨기면 어디에 숨긴지 모르겠지. 상자를 선택하면 유튜브 각이 안 나와.
아직 한 발 남았다.
이제 포기하고 데이트 계획 짜자.
Nope.
잠깐만. 주민이 어디로 갔지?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